오늘은 역대상 12장 말씀입니다. 다윗을 도운 그런 용사들에 대한 기록이 나오고 있습니다. 1절에 보면 다윗이 기스의 아들 사울로 말미암아 시글락에 숨어 있을 때에 그에게 와서 싸움을 도운 용사 중에 든 자가 있었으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시글락에 숨어 있을 때 사울 왕이 이 다윗을 죽이려고 하기 때문에 블레셋 땅인 시글락에 가서 피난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땅 안에 있다가는 사울 왕에게 붙잡혀 죽을 것 같아서 도저히 이스라엘 땅에는 있을 수가 없어가지고 그 이웃 나라인 블레셋 지역으로 피난 가가지고 숨어 있을 때, 그때에 베냐민 지파 사람들 중에서 사울을 도우려고 온 용사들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이 제일 안 잊어지느냐 하면 내가 가장 힘들 때, 어려울 때, 그때 나를 도와준 사람들을 잊지 못할 것입니다. 이 베냐민 지파의 사람들이 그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2절에 보면요, 그들은, 그 베냐민 지파의 사람들은 활을 가지며 좌우 손을 놀려 물매도 던지며 화살도 쏘는 자요 베냐민 지파 사울의 동족인데 그 이름은 이러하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자, 사울 왕은 지금 어느 지파 소속입니까? 이 베냐민 지파 사람들, 베냐민 지파에 속한 사람이 바로 현재 이 당시 왕이던 사울 왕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사울 왕이 속한 베냐민 지파 사람들이 다윗 편에 붙으면, 다윗에게 가면 그 베냐민 지파 사람들이 뭐라고 그랬겠습니까? 배신자라고 그랬겠죠. 우리 사울 왕을 편들지 아니하고 어떻게 사울을 어떻게 보면 대적자라고 할 수 있는 다윗을 편들 수 있느냐, 이렇게 아마 배신자 취급을 받고 그 베냐민 지파 사람들에게 굉장히 욕을 많이 얻어먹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그 용사들이, 베냐민 지파에 속한 용사들이 왜 다윗에게 갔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신앙 때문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지금 누구 편인가 이것을 본 것입니다. 영적 분별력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는 하나님이 지금 누구와 함께 있는가, 하나님의 뜻이 누구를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는가, 이것을 볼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영적 분별력이 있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울 왕은 지금 말씀에 순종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말씀에 순종 안 하고 자기를 위하여 모든 정책을 펼치고 있고, 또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응답받기보다는 누구 찾아갔다고요? 무당을 찾아가고, 이런 걸 보면은 사울 왕이 아무리 지금 권력을 가지고 있고 왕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편에서 말씀의 입장에서 보니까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다윗은 무엇을 하든지 항상 기도하고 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순종하려고 하고, 그런 것을 이 베냐민 용사들이 보고 어떻게 보면 위험을 무릅쓰고 배신자 취급을 당하면서도 그 시글락에 있는 이 다윗을 도우려고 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육신을 따라 자기 이익을 따라 행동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그 섭리를 따랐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손이 누구와 함께 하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을 보고 이 베냐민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은 그 고난의 길을 지금 따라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대에 어찌 보면 우리 기독교인들의 가는 길이 이런 좁은 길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진리 따라갈 때에 때로는 세상에서 손해볼 때도 있고 요거도 먹을 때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도 우리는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 하나님이 누구와 함께 하는지 이것을 보고 따르는 거룩한 사람, 정말로 믿음의 용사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베냐민 지파 용사들이 그렇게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사람들의 이름을 이제 기록하고 있습니다. 3절에 보면요. 그 우두머리는 아히에셀이요 다음은 요아스이니 기브아 사람 스마야의 두 아들이요 또 아스마웻의 아들 여시엘과 벨렛과 또 브라가와 아나돗 사람 에후와.
4절에요. 기브온 사람 곧 30명 중에 용사요 30명의 우두머리가 된 이스마야이며 또 예레미야와 야하시엘과 요하난과 그데라 사람 요사밧과 그 베냐민에서 온 용사들의 이름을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다윗의 입장에서는 정말로 고마운 사람들입니다. 그렇게 배신자 취급을 당하면서도 다윗을 도우려고 왔다는 것 얼마나 고맙겠습니까? 그 다음에는 이제 8절에서 보면요, 갓지파 사람들 중에 다윗을 도운 용사들이 나옵니다. 8절에 보면요, 갓 사람 중에서 광야에 있는 요새에 이르러 다윗에게 돌아온 자가 있었으니 다 용사요 싸움에 익숙하여 방패와 창을 능히 쓰는 자라. 그의 얼굴은 사자 같고 빠르기는 산의 사슴 같으니. 이 갓지파는 요단강 동편에 있는 그런 지파입니다. 그런데 이 지금 아마 이때는 유대 광야에 있었을 것입니다. 그 광야로 왔다는 것입니다. 요단강 동편 땅은 그래도 살기가 좋은 땅입니다. 어떻게 보면 살기 좋고 편안한 그 땅을 버리고 요단강을 건너서 그 광야, 어렵고 힘든 땅, 다윗이 숨어서 지내는 그 척박한 광야로 다윗을 도우러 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보통 결심이 아닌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요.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편에 설 때, 하나님의 편에 서야 할 때, 이럴 때는 헌신과 희생이 따를 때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기의 그 편안함이라든지 자기에게 유익된 것들을 버리고 따라야 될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너희가 나를 따라오려거든 누구를 부인하고요? 자기를 부인하고 너희 십자가 짊어지고 나를 쫓으라 라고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오늘 이 시대에도 예수 따라 믿음의 길을 가려고 할 때에 세상 사람들처럼 자기 욕심만 챙기고 자기 이익만을 위해서 살아가지 못하고 그런 자기 욕심을 내려놓고 자기 어떤 고집이나 자기의 자존심이나 그런 욕심도 교만함도 내려놓고 자기를 부인하고 헌신적으로 희생적으로 예수님을 따라가야 되는 길인 줄로 믿습니다. 이 지금 갓지파 자손들이 그랬다는 것입니다.
다윗을 따르기 위해서, 다윗을 돕기 위해서 그 위험한 지역으로, 또 사울왕에게 잘못하면 죽을 수도 있는데 그런 어려움을 알면서도 요단강을 건너서 다윗을 도우러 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이 사람들은 다 용사였고 싸움에 익숙한 사람들이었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훈련된 군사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사람들이 지금 현재 왕인 사울에게 가서 훈련된 그 용사로서 창과 칼을 정말 잘 쓰고 빠르기가 산의 사슴 같은 이 사람들이 사울왕에게 가면은 장군이 될 수도 있고 더 많은 세상적인 이익을 얻을 수도 있는데 그 세상 줄에 서지 아니하고 다윗의 길에 선 것이 무슨 이유 때문이겠습니까? 하나님의 손이 지금 사울왕을 버렸고 다윗과 함께 한다는 것을 보는 믿음의 눈이 있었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에게도 오늘 이 시대도 육신의 눈만 가지고 사는 것이 아니라 잠깐 있다 썩어지고 사라지고 없어질 육신의 욕망 따라 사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뜻이 어디가 있는지, 하나님의 손이 어디가 있는지, 누구를 돕고 함께 하는지 이것을 볼 수 있는 사람이 알곡신앙인 줄로 믿습니다. 거룩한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정말 주님의 제자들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 갓지파에서 온 용사들이 바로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었다는 것입니다. 14절에요. 이 갓 자손이 군대의 지휘관이 되어 그 작은 자는 백부장이요 큰 자는 천부장이더니 라고 말씀합니다. 굉장히 그 훈련된 참 싸움을 잘하는 그런 사람들이었다는 것입니다. 15절에 보면요. 정월에 요단강 물이 모든 언덕에 넘칠 때에 이 무리가 강물을 건너서 골짜기에 있는 모든 자에게 동서로 도망하게 하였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단강이 넘칠 때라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현재 달력으로는 3, 4월경에 요단강이 불어나가지고 넘칠 때에 그 강을 건너기가 쉽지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강을 건너서 다윗을 도우러 와서 골짜기에 있는 그 다윗을 힘들게 하는 그런 자들을 도망가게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윗을 돕는 용사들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제 16절에 보면요. 이번에는 다윗을 도운 베냐민과 유다 자손들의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베냐민과 유다 자손 중에서 요새에 이르러 다윗에게 나오매.
17절에 보면요. 다윗이 나가서 맞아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만일 너희가 평화로이 내게 와서 나를 돕고자 하면 내 마음이 너희 마음과 하나가 되려니와 만일 너희가 나를 속여 내 대적에게 넘기고자 하면 내 손에 불우함이 없으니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이 감찰하시고 책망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매. 다윗이 요새에 숨어 있는데 베냐민과 유대지파, 유다, 자기가 속한 유대지파 사람들이 다윗에게 나온다는 전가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다윗의 마음속에 무슨 마음이 드느냐면 저것들이 혹시 첩자 아니냐, 사울왕이 보내서 이렇게 지금 나를 돕는 채 하고 와서 오히려 신고하려고 그런 거 아니냐, 이런 의심이 든 것입니다. 베냐민은 사울 가문이고 사울 지파이고 유다 지파는 다윗 자기가 속한 지파이지만은 자기가 속한 지파여도 사울을 도울 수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이게 안 믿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요새에서 나가서 맞았다는 것입니다. 잘못하면 그 숨어있는 사람들이 발견될 수가 있으니까 나가가지고 그 일정한 지역에서 만났습니다. 그래가지고는 너희가 평화로이 와서 나를 돕고자 하느냐, 아니면 너희가 나를 속여서 내 대적에 넘기고자 하느냐, 이거를 지금 시험해 본다는 것입니다. 확인해 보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다윗이 하는 얘기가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이 감찰하시고 책망하시길 원하노라. 자, 누구의 이름으로 지금 다윗이 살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이름으로. 내가 하나님 앞에서 불우함이 없는 것을 하나님이 아신다. 내가 불우함이 없는데 다윗은 정말 하나님 앞에서 믿음 안에서 살았기 때문에 정직한 삶을 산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불우한 일을 하지 아니했다는 것입니다. 악한 일을 하지 아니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울왕은 악한 일을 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했습니다. 불우한 일을 했습니다. 다윗이 잘못한 거 있습니까? 없습니까? 나라를 위해서 공로를 세우고 오히려 자기 사위이고 사울왕을 그렇게 열심히 도왔는데 악한 영에 붙들려 가지고 다윗을 죽이려고 죽이려고 그렇게 쫓아다니고 있습니다. 무당도 찾아가고 있고.
불우하다는 것이죠. 그런데 다윗은 늘 기도하고 사울왕을 죽을 기회가 있어도 죽입니까? 안 죽입니까? 안 죽이고 자기 이익이나 욕심을 챙긴 사람 같으면 당장 죽여버리고 자기가 왕 되려고 했을 것입니다. 사울처럼. 그런데 사울같이 안 했다는 거예요. 내가 불우함이 없는 것 하나님이 아시지 않느냐. 그런데 너희가 만약에 내가 이렇게 하나님 의지하고 있는데 나를 신고해가지고 나를 속여서 신고해버리면 하나님이 너희에게 벌 내리길 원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철저하게 다윗은 하나님 중심임을 여기서 알게 됩니다. 자, 하나님은 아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정직한지 불우한지 하나님 중심인지 탐욕에 빠져 자기 영광만을 위해 살아가는지 하나님은 다 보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18절에 보면요. 그때에 성령이 30명의 우두머리 아마새를 감싸시니, 거기 온 사람들을 중에 우두머리를 하나님 성령이 어떻게 해요? 감동해버렸다는 것입니다. 성령이 도우셨다는 것입니다. 이르되 다윗이여 우리가 당신에게 속하겠고 당신 편이 되겠고 이새의 아들이여 우리가 당신과 함께 있으리니 원하건대 평안하소서. 당신도 평안하고 당신을 돕는 자에게도 평안이 있을지니 이는 당신의 하나님이 당신을 도우심이니이다. 하나님 중심이니까 성령님이 감동하셔서 정말로 그 온 사람들이 다윗을 돕게 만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보내주셨다는 것입니다. 다윗이 그들을 받아들여서 군대의 지휘관을 삼았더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쫓기고 살고 광야에 숨어서 살지만은 하나님을 의지하니까, 하나님 중심으로 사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사람들을 보내주시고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하나님은 오늘도 살아 역사하십니다. 오늘도 우리 성도님들을 도와주실 것입니다. 지켜주실 것입니다. 19절에 또 보면요. 다윗이 전에 블레셋 사람들과 함께 가서 사울을 치려 할 때에 므낫세 지파에서 두어 사람이 다윗에게 돌아왔으니, 이번에는 므낫세 지파에서 돌아온 사람들입니다. 다윗 등이 블레셋 사람들을 돕지 못하였음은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이 서로 의논하고 보내며 이르기를 그가 그의 왕 사울왕에게로 돌아가리니 우리 머리가 유태할까 하노라 함이라.
이 다윗이 블레셋 나라의 피난에 있을 때에, 그 시글락의 피난에 있을 때에 블레셋 나라 군대가 사울왕 군대하고 이스라엘 군대하고 싸우려고 이제 전쟁에 나갈 때입니다. 다윗도 군사들을 이끌고 도우려고 나가는데 그 블레셋 왕은 허락을 했습니다. 그런데 누가 반대했습니까? 블레셋 나라의 방백들이 어떻게 저 다윗을 이스라엘과 전쟁하는데 데리고 갈 수가 있습니까? 언제 우리를 배신하고 사울왕 편들어볼지 모르는데 데리고 가면 안 됩니다 라고 합니다. 만약에요, 그때 다윗이 전쟁에 나가서 이스라엘을 쳐서 무너뜨렸으면 다윗이 나중에 이스라엘 왕이 될 때에 어떻게 되겠습니까? 굉장히 어려웠겠죠. 우리 백성들을 다윗이 저렇게 죽였는데 어떻게 왕이 될 수가 있냐? 막 이렇게 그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반발심이 많이 일어났을 것입니다. 참 그것을 아시고요, 하나님께서 그 블레셋 방백들을 통해서 다윗이 이스라엘을 치러 나가는 전쟁에서 나가지 않도록 막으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참 이 하나님의 오묘한 섭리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 블레셋 방백들을 통해서 다윗이 이스라엘을 치러 가는 길을 막으셨고 다윗을 보호해 주셨고 나중에 이스라엘 왕이 될 때에 정말 평안한 가운데 되게끔 그렇게 역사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정말 우리 하나님은 세밀하신 분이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 기도의 사람, 믿음의 사람들을 이렇게 하나님은 도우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21절에 보면요, 이 무리가 다윗을 도와 도둑떼를 쳤으니 그들은 다 큰 용사요 군대의 지휘관이 됨이었더라. 22절에 그때의 사람이 날마다 다윗에게로 돌아와서 돕고자 하매 큰 군대를 이루어 하나님의 군대와 같았더라. 하나님이 보내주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뭐 숫자적으로 엄청 많았다 그런 문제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보내주시고 하나님이 함께 해주신 군대이기 때문에 큰 군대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큰 용사라는 것입니다. 자, 군대의 숫자가 중요한 게 아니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느냐, 하나님이 도와주시느냐, 이것이 중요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새벽에도 기도하는 우리 성도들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하나님의 큰 용사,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받는 믿음의 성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윗이 정말로 도망치는 그 어려움 가운데에서도 철저하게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기도하면서 살았습니다. 시글락의 블레셋 땅에 숨어 있을 때도, 유대 광야에서 정말로 어려움 당하고 숨어 있을 때도 변함없이 어디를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윗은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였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의 그 은혜로운 손길로, 하나님이 은혜로운 손길로 다윗을 도우셨습니다. 정말 다윗을 도울 용사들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정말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다시 다윗이 그 고난과 시험을 이기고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하셨습니다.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큰 군대가 되게 하여 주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코로나19라고 하는 이 큰 어려움 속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 기도하는 성도들의 아버지 하나님이여, 그 기도를 들어주시고 우리 하나님의 능력의 손길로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이 지켜주시옵소서. 이 아버지 하나님이여, 코로나라고 하는 광야, 시험, 고난, 어려움을 아버지 하나님 이기고 승리하여 정말로 다윗처럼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믿음의 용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의지하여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선하신 능력의 손으로 지켜주시며 은혜 주시며 복을 주시며 건강도 주시며 풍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형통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